셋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까불었어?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 박수 더 박수. 또 엄마 생일 축하해요 해. 엄마 뽀. 또 엄마 뽀 해줘.
엄마 뽀.
엄마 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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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뽀.
엄마 뽀.
또 엄마 뽀.
또 엄마 생일 축하해요. 엄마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이쁜 짓. 도아 이쁜 짓.
아니야. 지금은 아니야.
일어나서. 도 엄마 뽀 해줘. 엄마 뽀.
엄마 뽀.
뽀. 뽀. 에이, 착해라. 도아 엄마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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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 짓.
예쁜 짓.
이쁜 짓.
예쁜 짓. 쪽.
윙크. 윙크. 한 번 더 윙크.
윙크.
윙크. 도아 윙크. 엄마 사랑해요. 한 번 더 해줘. 사랑해요.
엄마 사랑해요.
카메라 찍고 있잖아.
도아.
엄마 사랑해요 해.
엄마 사랑해요. 그만. 너무 많은 거 시켰어.